안녕하세요, 대현입니다. 안녕하세요, 대현입니다. 그 심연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, 솔직히 전사로는 좀 렙이 낮아가지고 어 그리고 좀 잡는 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술사로 지금 좀 잡아보려고 해요. 우선은 제가 첫 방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. 예, 좀 손도 좀 풀어보고, 어. 그리고 어, 지금 현재 행운 십오가 나오고요. <clears throat> 음, 지금 자연계 육백삼십팔 나옵니다. 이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. 음. 잡는 방법 몇 가지를 제가 해봤어요. 해봤는데, 음, 이 방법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어. 이게 지금 다들 무속성이란 말이에요. 무속성. 그래서 음, 지금 무속성이다 보니까 어, 거의 맞는 데미지들은 다 똑같은 것 같은데, 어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풍을 깔고요. 그리고 빙우를 하고 운중을 때립니다. 어, 그러면 예, 좀 치명타가 좀 이게 나오는 편이라서 초원 같은 경우가, 예, 그죠? 어. 그 다음에 풍이 꺼질 것 같으면 미리 이쪽에 깔아 놓고요. 음. 몹이 좀 있다 싶으면, 어씨, 몹이 또 걸렸어. 몹이 이렇게 중간에 걸려 있으면은 때리잖아요, 이렇게. 그러니까 몹이 없는 쪽으로. 예. 풍 깔고 빙우 날리고 운중 때리고, 이것만 반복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. 그죠? 근데 역시나 몹 자체가 어, 어, 이게 그러니까 피 차는 게 좀 많아요. 그래서 계속 연타를 좀 때려줘야 돼요. 음. 운중 같은 경우도 어, 이제 좀 계속 꾸준히 좀 때려줘야 되고, 그죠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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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몰리면은 이렇게 풍, 풍 깔고요. 예, 다시 빠지면 돼요. 그죠? <laughs> 죽잖아. 어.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빠지고 다시 또 자리 잡고 이런 식으로. 음. 이 방법이 제일 저한테는 좀 편해, 편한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, 어. 이게 제일 맞아요. 어. 다른 더 편한 방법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. 어. 아시겠죠? 자, 치명타가 잘 뜹니다. 예, 역시나 초원셋은, 예, 어디 가나 환영받는 장비인 것 같아요. 어. 이렇게 해주고, 편하게, 예, 급하게 하지 말고, 어, 천천히 이런 식으로 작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. 이번에 그 막아놔가지고, 어, 이번 패치 좀 했, 자, 풍이 빠졌죠? 풍 빠지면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와요. 풍 안으로. 어. 풍 안이, 풍 안이 무조건 살 수 있는 길이야. 음. 풍 안에, 어, 이렇게 들어와서 때려잡습니다. 근데 이거 뭐지? 초원셋 아니면 방법이 없는 건가? 어, 모르겠네요. 아이고, 씨. 열두 시가 돼가지고 동전이 빠졌네요. 아, 참. 에이, 시간이 <laughs> 지금 동전 빠질 시간이네. 에이. 동전 빠지고 나니까 데미지가 줄었나? 모르겠네. 자, 이제 슬슬 죽기 시작하네요. 그죠? 음. 우선 동전은 빠졌습니다. 어.
그리고 또 미리 풍을 깔아놓고, 어, 이렇게 옮겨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은데, 음, 우선은 이게 몹들이 좀 퍼져 있으니까 비용구가 좀 사, 좀 사정거리가 좀 되잖아요. 어, 그러니까, 어, 비용구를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. 어. 근데 초원 같은 경우가 이게 운중 데미지가 좀 좁습니다. 예. 운중하고 비웅하고 같이 쓰는 거죠. 예. 어, 해풍은 말 그대로 피하기 위한 공간이고요. 어, 피하려고, 어, 도망가기 위한 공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빠졌다 싶으면 이렇게 빠지시고, 그리고 풍, 빙우. 그냥 빙우만 날려봐도요. 지금 치명타 보세요. 음. 나 지금 빙우만 날리고 있어. 음. 빙우만 날려도 이 정도 돼요. 어. 근데 빙우 날리고 나서 지금 중간 갭 때 운중을 때리는 거거든요. 어. 빙우 날리고 운중 때리고 다시 빙우 날리고, 빙우 날리는 이 중간 갭이 좀 커요. 어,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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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우 위주로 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어. 이렇게. 그러니까 자기가, 자기가 살, 살 자리는 만들어야 돼, 미리. 음. 그죠? 어. 이런 식으로 하면은, 어, 일반 솔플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해저를 못 가거나 이런 분들 있잖아요. 예, 꾸준히 이렇게 하시면은, 어, 연례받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이미 이렇게 하고 있는 분도 분명히 계실 테고, 모르셨던 분도 계실 테고, 어, 이미, 그러니까 미리 좀 포기하신 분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. 예, 포기하지 마시고요. 예. 어떻게든 살 길이 생깁니다. 예, 살 길이 생기고, 자, 이렇게 하고, 그죠? 동전 없이도 이 정도 되니까. 하, 이게 여기가 좀 레벨이 한 구십오 정도 되는데, 뭐 좀 장비 좀 되시면은요, 예. 좀 여기서 하는데 뭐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중립분들 좀 잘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시험시험 시간 좀 분명히 걸려요. 지금 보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. 예. 분명히 시간 어느 정도 걸릴 겁니다. 걸려도요, <clears throat> 안 하는 것보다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요. 예. 그렇잖아요. 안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경험치 지금 보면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어. 괜찮, 괜찮거든요, 이거. 어.
어, 아무튼 이렇게. 아, 정말 술사는 꿀보직이야. <laughs> 어? 너무 좋은 것 같아. 앞에서 치네요. 치면은 빠지고. 최대한 넓게 깔아도 돼요. 근데 넓게 까면은 도니까, 예, 빙우나 이런 건 사이즈 맞춰가지고 잘 깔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. 빨간 데미지가 한 번씩 뜨네요. 역시나 동전이 없어서 그런가요? 빨간 데미지는 뭐냐면 내 데미지가 들어갈 때 이게 편안함 때문에 피가 차잖아요. 피 차는 것 때문에 이게 그만큼 빠지고 나, 나오는 거거든요, 이게. 이렇게. 이렇게. 풍 꺼질 것 같으면 미리 풍 깔아 놓고요. 풍으로 가서 날려주고.
봐봐.
어, 좀 톡 좀 켜볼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예. 동전이 빠지고 나니까 데미지가 확실히 줄긴 했습니다. 예. 생결이나, 예, 금강이나 이런 것들이 빠지면은 데미지가 줄네요. 역시 확실히. 음, 차이가 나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올 때는 심연 같은 경우가 몹 레벨이 좀 되잖아요. <clears throat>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팩이나 뭐 장비나, 예, 뭐 이런 거 다 동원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. 아이고, 마가님도 뜨네 지금. 음. 우선은 심연을 하실 때, 어, 이런 방법을 하시면은, 이, 그러니까 제가 뭐 이것저것 써봤어요. 무공 있는 것들 써봤는데, 예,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 음. 제일 좋은 방법. 와! 전사로는 제가 뭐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, 음, 역시나 안 되더라고. 몸빵이 안 돼, 몸빵이 그냥. 딱 그냥 몸빵이 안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
음, 이거 올리면은 초온도 가격 올라갈라나? 근데 정말 앞뒤 안 가리고요. 술사는요, 초온도가 최고야. 어, 진짜 뭐 입 발린 소리 해도요, 초원셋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어, 술사는 정말로 뭐 다른 캐릭터도 마저, 마찬가지로 좋지만, 어, 확실히 꿀보직인 것 같아요. 어, 술사가 초원셋 끼면 데미지 이 정도 뜨면 괜찮지 않나? 어, 더 높게 뜨시도, 뜨신 분도 분명 계시겠지만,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지금 아무튼 장기 육백이에요, 육백. 어, 뭐 이거저 다 빠져가지고. 자, <clears throat> 자, 우선은 이렇게 한 칸 잡아봤습니다. 뭐 지금 똑같은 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는데요. 예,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경험치는 뭐 눈으로 보이시죠? 예, 두 칸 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, 속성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예, 요만큼 들어갑니다. 영 점 일 퍼센트 했네요. 구십오 렙에. 아무튼 심연 잘 이용하셔가지고 연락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